기초간호학. 화상의 범위는 얼굴, 팔 한쪽씩 각 9%, 가슴, 등, 다리 한쪽씩 각 18%. 1도 화상 입은 환자는 화상 부위를 찬물로 화기를 빼준다. 2도 화상 입은 환자의 수포는 터트리지 않는다. 심한 출혈의 응급처치는 상처 부위를 직접 압박, 출혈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한다. 수액 공급, 지혈대, 출혈 부위를 중심으로 심장 가까운 곳에 적용. 일산화탄소 중독 환자에 대한 우선적인 간호는 중독된 장소로부터 밖으로 옮겨 신선한 공기를 마시게 한다. 인공호흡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기도를 막을 수 있는 모든 기도 내 이물질 제거. 쇼크 환자의 증상은 혈압 하강, 체온 하강, 빈맥, 청색증, 소변량 감소. 아나필락시스 원인이 되는 물질은 혈청, 벌침, 땅콩, 페니실린. 의식 상태를 사정 시 첫 번째 사용 방법, 언어적 자극. 심폐소생술, 흉부 압박 대 인공호흡은 30대 2. 일반인 구조자는 성인 환자의 경우 가슴 압박 소생술만, 소아 환자의 경우 1인 2인 모두 30대 2. 의료 제공자는 성인 환자의 경우 심폐소생술, 소아 환자의 경우 1인 구조자 30대 2, 2인 구조자 15대 2. 흉골이 5에서 6cm 내려가게 유두 중앙선의 손꿈치로 분당 100회 이상. 화정역 1번 출구 이마트 앞. 화정간호학원.